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예배드리며 얼굴을 맞대고 새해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음성으로만 인사드림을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새해를 맞이했지만 우리의 삶에는 아무것도 변화된 것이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더 기승을 부리고 있고 우리들의 삶의 문제도 여전히 우리에게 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묵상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교회표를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새 힘을 얻으리로다. 아멘. 새 힘을 얻으리로다. 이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사야 사십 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말씀은 언제 선포되었을까요? 이 말씀은 유다 백성들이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 갔을 때 선포된 말씀이었습니다. 유다 백성은 오랜 포로 생활로 인하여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그들을 힘들게 만든 것이 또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포로 생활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렇게 기약 없는 포로 생활, 참 소망이 없는 것, 이것보다 더 괴로운 것은 없습니다. 작년에 제가 병치레를 하고 나니 아픈 것보다 더 나를 힘들게 만드는 것은 치료를 받으면서도 아, 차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이 차도가 없는 것이 얼마나 저를 힘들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유대 백성들도 자기들이 당한 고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것, 바로 그것 때문에 더욱 크게 낙심하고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절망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새 힘을 얻으리로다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시적절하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연히 말씀을 묵상하는 것 같고 우연히 설교 말씀을 듣는 것 같지만 이 말씀이 오늘 내게 들려지는 것은 하나님의 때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정말 예의주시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힘든 것은 아직 그, 아직도 그 코로나십구가 끝나지 않고 더 많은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힘들고 소망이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새 힘을 얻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새 힘을 얻으리로다. 오랜, 오랜 포로 생활로 낙심하며 절망하는 유대 백성들에게 이 말씀은 바로 복스러운 말씀이었습니다. 복음이었습니다. 새 힘을 얻는다고 유다 백성들은 귀가 쫑긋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새 힘을 얻을 수가 있을까? 오늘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사야는 이어서 선포하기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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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만 앙망할 때 새 힘을 얻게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다는 이 뜻은 세상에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만을 바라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 진퇴양난의 위기 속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고 원망하였지만 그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선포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어떻게 해요? 바라보라. 이것이 뭐예요? 앙망하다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본단 말입니까? 이렇게 삶은 고달프고 참 병들고 희망이 없는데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까? 당장 죽겠는데 코가 석자인데 말입니다. 유대 백성들은 오랜 포로 생활로 이제 믿음과 소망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께 벗어난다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고 우리를 돌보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버렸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오늘 이 유다 백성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나오신데 그 말씀은 오늘 설교의 핵심이고 오늘 본문의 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도대체 무엇을 알지 못한다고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야, 너희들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앙망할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선포하고 있는, 이사야가 선포하고 있는 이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끝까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능력도 그분의 약속도 변함이 없다. 그러니 그의 약속을 믿는 자에게는 능력을 주신다는 뜻이 오늘도 이 영원하신 하나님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도 변합니다. 우리가 또 지난 일 년 동안도 우리의 몸도 늙습니다. 나라도 망합니다. 권력도 쇠합니다. 인간은 늙어 죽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들이 다 변합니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의지하게 되니까 더 낙심이 되고 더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참으로 얼마나 우리가 미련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오늘도 우리 자신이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그를 바라보게 되고 새 힘을 얻게 되고 영원하지 않는 세상을 의지하니까 우리는 피곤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포로 생활로 지치고 언제 이 포로 생활이 끝나지 몰라서 정말 절망하고 있는 그 유대 백성들에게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라는 것입니다. 새해에도 여러분 여러 가지 문제와 시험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새 힘이 있어야 그 문제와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능력과 힘과 지혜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다 믿는 믿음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 때문에 비로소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앙망하게 돼서 하나님이 주시는 샘을 가지고 오늘도 어떤 문제, 어떤 시험도 넉넉히 이기는 성도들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올해 삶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있고 시험이 닥쳐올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아심으로 말미암아 앙망하여 새 힘을 얻고 모든 문제를 이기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셨으니 천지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주인이시니 천지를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강한 나라, 누가 약한 우리를 건져줄까? 그들은 탄식하고 낙심했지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바벨론보다 더 강하고 나 바벨론도 내가 주관하고 모든 세상의 역사를 내가 주관하고 있다. 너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물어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 바벨론은 너무 강합니다. 우리 너무 약합니다. 우리가 이 포로 생활이 언제 끝날까요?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 유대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내가 천지를 지은 여호와 하나님이로다. 내가 이 모든 것의 주인이다. 내가 그러므로 바벨론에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바벨론에서 너희를 건져 구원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도 내가 통치하고 유다도 너희가 통치하고 세상의 모든 민족의 역사를 내가 통치한다. 왜? 나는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이다.
조우준, 유.
너 그걸 알고 있느냐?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어떤 강한 것들이 오늘도 우리를 괴롭힐지라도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여러분들을 그 모든 고통 속에서 건져내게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떤 병도, 어떤 물질도, 어떤 세력도, 코로나십구도 내가 능히 너희를 건져낼 능력이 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 그분은 모든 세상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 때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야, 이런 문제 가운데서 어려운 거 힘들 때에 우리가 방향을 틀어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앙망하게 되는 거죠. 그 믿음이 앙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 믿음이, 여호와를 아는 믿음이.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러분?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이 험한 세상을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는 새 힘을 받아야 돼요. 이 새 힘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가 앙망하게 되고 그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알고 믿는 여러분이 되셔서 새 힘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에게 능력과 힘을 준다 그랬어요? 어떤 자에게? 바로 피곤하고 무능한 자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아, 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은 병들고 약하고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해요? 무시하고 관심도 갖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무능한 자에게, 그리고 어떻게 해요? 피곤한 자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도 무능한 자를 갖다 사랑하시는, 사랑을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요. 너는 이 사랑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비록 포로 신세로 너희가 고난을 받고 있지만, 그래서 바벨론에서 무시를 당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나는 너를 긍휼히 여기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이 사랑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하나님께서 그 유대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 나는 죄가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어. 아, 나같이 이렇게 주의 전에 헌신도 안 하는데 나갈 수 있을까? 내가 뭐 한 것도 없는데 나갈 수 있을까? 나같이 연약한 자가 뭐 가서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하나님은 정말로 세상을 통치하시니까 할 일이 많으니까 나 같은 사람에게는 관심조차 없을 거야. 나는 정말 정말로 부족해서 정말 내가 기도할 수 없어 아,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것들이 뭐예요? 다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야, 너 죄가 있는데 무슨 기도하냐? 너 뭐 이렇게 정말 교회에 가서 봉사도 안 하는데 네가 뭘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 들어주시겠냐? 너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에게 들어주시겠냐 하면서 아, 그렇게 사단이 완전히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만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는 구약 성경의 사울왕과 다윗왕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뭐 여러 가지 많은 차이가 있지만 말이죠. 사실 죄로 보면 다윗이 사울보다 더 큰 죄를 졌어요. 그러니까 십계명을 다 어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런 아주 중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시고 사울을 버리셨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 중죄인인 다윗을 택하셔서 그의 나라에 영원한 기업을 주셨을까요? 사울은 위기 때마다 여러분 사무엘을 찾아가고 또 그것도 안 되니까 영매 무당을 찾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은 고난 중에서도 항상 하나님만을 찾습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 고백하기를 내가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하면서 염치불구하고 무조건 믿고 하나님께 나간 거예요. 자신의 죄를 갖다 뒤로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나아갈 때, 무조건 나아갈 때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가 있든 부족하든 상관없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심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염치불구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새 힘 얻게 되고 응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는 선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능한 자, 피곤한 자에게 주신다. 참 여러분, 정말 세상은 힘있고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잖아요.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멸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난하고 연약하고 힘없는 우리들의 관심을 갖고 계시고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바로 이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 사랑과 긍휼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하나님을 알았으니 우리가 어떤 문제가 닥쳐오고 어떤 시험이 닥쳐오고 그 문제와 시험이 나를 갖다 넘어지게 하고 나를 갖다 정말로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할 때 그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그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는 말미암아 새 힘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할 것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직입니다. 오늘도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뭐 바라볼 것도 없었지만은 오늘 이 다윗은 하나님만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랄 때, 내가 의지하는 모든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랄 때 그분으로부터 오는 새 힘을 받고 새 믿음과 새 능력 가지고 모든 삶을 승리하며 이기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또 이천이십 년과 같이 코로나십구의 재난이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와 시험들이 우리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와 시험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때로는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마음을 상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또 절망하게 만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 오늘 신년 첫 예배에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믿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오늘도 이 약속을 믿는 자들 반드시 이 한 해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복은 무슨 복일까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복입니다. 새 힘을 얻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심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알았사오니 이제 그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를 만을 앙망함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독수리처럼 창공을 날라오러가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